오늘은 나라에서 주는 현금 보너스 소식과 믿었던 자산에 발등 찍힌 투자 경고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내 새끼 봐주는데 돈이 대수냐 하시지만 몸도 마음도 힘드시죠? 서울시가 조부모에게 월 삼십만 원을 지원하는 아이돌봄비가 만족도 구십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도, 부산 등 다른 지자체들도 앞다퉈 도입 중이니 내가 사는 곳도 주는지 지금 바로 주민센터나 시청 홈페이지에서 조부모 돌봄 수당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내일 사일부터 교통비를 최대 오십삼 퍼센트 돌려받는 K-패스가 전국 모든 지역으로 확대됩니다. 그동안 제외됐던 진도, 울릉도까지 포함돼 이제 대한민국 땅 어디서든 혜택을 받게 됐습니다. 월 십오 회 이상만 쓰면 현금으로 돌려주니 아직 없으신 분들은 카드사에서 꼭 발급받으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은값 오를 거라 믿고 쌈짓돈 넣으신 분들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상장 폐지를 앞둔 은선물 이티엔 상품이 오늘 하루 만에 육십 퍼센트 가까이 폭락했습니다. 개인들이 육천칠백억이나 사들였지만 만기가 정해진 상품이라 내일이면 헐값에 강제 정산받게 된 겁니다. 내 은퇴 자금이 위험한 선물 상품에 들어가 있진 않은지 지금 당장 확인해보세요. 네 번째 소식입니다. 작년 한 해 한국을 떠난 고액 자산가가 이천사백 명으로 역대급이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상속세 때문입니다. 평생 일궈온 재산 절반을 세금으로 내느니 차라리 이민 가겠다는 건데요. 정부도 심각성을 느끼고 상속세 개편을 논의 중이라고 하니 앞으로 정책이 어떻게 바뀔지 예의주시해야겠습니다. 나라 혜택은 챙기고 위험한 투자는 피하는 게 돈 버는 지름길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공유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